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페이지 103, 103쪽에 동명사와 to부정사 마지막 영작 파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보라는 지갑을 찾으려고 애썼다. 보라는 1번, 애썼다 2번, 찾으려고 3번, 지갑을 4번 이렇게 되고요. 순서대로 이제 문장을 만들어보면 주어가 보라니까 보라 라고 쓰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애썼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try 라는 동사를 쓸 건데 과거형이기 때문에 try는 y를 i로 고치고 ed 붙여서 tried 라고 쓰면 애썼다 라는 과거형이 되는 거고, 우리가 애쓰다 라는 말은 노력하는 거고 노력하다 할 때는 try 뒤에 to 부정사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찾다가 영어로 look for이죠. 그러면 합쳐서 to look for 라고 써주면 찾으려고 애썼다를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지갑이라고 했는데 누구 지갑이냐? 보라의 지갑이기 때문에 보라는 여자죠. 그래서 her 지갑, 여성용 지갑 purse 라고 쓰시면 되는 거죠. 그럼 전체적으로 보라 try to look for her purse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tried는 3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to look for 이 목적어로 왔고 to look for의 look for도 3형식 동사로 보시고 뒤에 her purse가 목적어로 오는 구조가 되는 거죠. 다음 2번, 짐은 가사 외우는 것을 멈추었다. 짐은 1번 멈추었다, 2번 외우는 것을, 3번 가사를, 4번 이 순서가 될 거고요. 다음 주어가 짐이니까 Jim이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멈추다 라는 말은 stop이죠. stop인데 거기다 이제 멈췄다 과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모음 단자로 끝났기 때문에 p를 한 번 더 쓰고 ed를 써서 stopped 라고 써줍니다. 외우는 것을 이라는 말은 외우고 있는 것을 멈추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stop은 뒤에 to 동사 원형이나 ing를 쓸 수 있는데 동사를 쓸 경우 ing는 했던 거, 하고 있는 것을 멈추는 거고 to 동사 원형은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예요. 얘는 하고 있는 것을 멈추는 거니까 stop 뒤에다가 외우다는 memorize죠. memorize라고 이렇게 동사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ing를 붙일 거예요. memorizing인데 여기 e 있으니까 e 빼고 ing 붙이면은 동명사 만드는 규칙이죠. 그래서 stop memorizing 이렇게 하면은 외우는 것을 멈췄다 되는 거고, 가사는 영어로 lyrics예요. 그러면 이거는 그 가사 외우고 있는 가사가 정해져 있는 가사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다 정관사 the를 붙이고 the lyrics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Jim stopped memorizing the lyrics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stopped는 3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memorizing이 목적어로 오는 거고요. 이 목적어 memorizing도 원래 동사였기 때문에 얘도 3형식 동사였어가지고 뒤에 the lyrics가 목적어로 오는 구조죠. 다음 3번, 쓰레기 내놓는 거 잊지 마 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문장이 명령문이거든요. 그럼 잊지 마. 그 다음에 내놓는 거 쓰레기를 되는 거죠.
잊지 마 라고 했으니까 부정명령문이라서 앞에다가 don't를 씁니다. Don't. 그 다음에 이제 잊지 마 라고 했기 때문에 don't forget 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내놓는 거라는 말은 앞으로 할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forget도 뒤에 to부정사랑 동명사랑 둘 다 올 수 있는데 차이점은 to부정사는 미래에 해야 할 일을 까먹는 거고 ing는 했던 일인데 그걸 까먹는 거고 지금 내놓는 거는 미래에 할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to take out이라고 써야 돼요. 내놓다가 영어로 take out이거든요. 그래서 to take out 이렇게 되는 거고 다음 쓰레기라고 했기 때문에 the 정해져 있는 쓰레기겠죠. 그래서 the 쓰시고요. 그 다음에 garbage, garbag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don't forget to take out the garbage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forget 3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to take out 이 부분이 동사 목적어로 왔고요. 그 다음에 take out도 3형식 동사라서 뒤에 the garbage가 목적어로 오는 구조예요. 4번 탐은 나한테 책 빌린 것을 기억하지 못했다. 자, 탐은 1번 기억하지 못했다. 2번 빌린 것을 3번 그 다음에 책을 4번 나한테 5번 이 순서가 되겠네요. 그러면 탐은 여기 때문에 주어 탐 그대로 쓰죠. 탐. 그럼 기억하지 못했다라고 했으니까 과거형이네요. 기억하다가 영어로 remember 이고 기억하지 못했다 라고 했기 때문에 didn't 라고 씁니다. Remember 일반 동사의 부정문을 만들 때는 앞에 do나 does, did를 쓰고 not을 붙이고 동사 원형을 쓰는 구조인데 과거기 때문에 didn't를 쓰고요. 그럼 기억하다가 remember이죠. Tom didn't remember. 그 다음에 빌린 거는 이미 빌렸던 거기 때문에 아까 위에서 했던 것처럼 forget 뒤에 to 동사 원형 ing 오면은 했던 거는 ing, 할 일은 to 동사 원형, remember도 했던 거는 ing, 할 일은 to 동사 원형. 근데 remember 뒤에 빌린 것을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미 빌렸던 거고 그러면은 과거기 때문에 borrowing이라고 써야 되는 거죠. borrow에 ing 붙여주셔야 했던 거를 기억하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책을 이라고 때문에 a book이 되죠. 다음 나한테 라고 했기 때문에 나로부터 라고 해서 from me 라고 쓰시면 돼요. From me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Tom didn't remember borrowing a book from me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didn't remember의 remember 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borrowing이 목적어로 왔고 이 borrowing의 borrow도 삼형식 동사였어가지고 뒤에 a book이 목적어로 온 거고 from부터 me는 전치사 구이기 때문에 부사 구가 되겠죠. 다음 에릭은 블로그에 글 쓰는 것을 즐겼다. 에릭은 1번 즐겼다, 2번 글 쓰는 것을 3번 블로그에 4번이에요. 그러면은 주어가 에릭이니까 그대로 에릭 쓰고요. 그 다음에 즐겼다 라고 하면 enjoy라는 동사 있죠. 거기다 이제 과거형이니까 ed를 붙여서 enjoyed가 될 거고 우리가 글을 쓰다가 영어로 write 라고 쓰시면 돼요. 그냥 write. 근데 enjoy라는 동사의 특징이 동사를 또 쓰려면은 동사 뒤에다가 ing 붙여서 동명사 만드는 걸로 쓰셔야 되거든요. 그럼 이때 write에다가 e로 끝났기 때문에 e 빼고 ing 써주는 게 규칙이죠. 그래서 writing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 블로그에 라고 했으면 뭐 어디 어디 블로그에 할 때는 우리가 전치사 on이랑 같이 써야 돼요. 그래서 on blog, on the blog인데 여기서는 에릭의 블로그이기 때문에 소유격 his로 받아줍니다. His blog 이렇게 해줘야 누구의 블로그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의 블로그라는 걸 알 수 있죠. 전체적으로 Eric enjoyed writing on his blog. 다음 이때 enjoyed는 3형식이고요. Writing이 목적어가 되는 거고 이 writing이라는 동사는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썼죠. 자체가 그냥 글을 쓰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음 on부터 블로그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되겠네요. 6번 줄리는 초콜릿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았다. 자, 줄리는 1번 한번 만들어 보았다. 한번 해보았다. 2번 만들어. 3번 케이크, 초콜릿 케이크를 4번이에요. 줄리 그대로 쓰죠. 줄리. 그 다음에 한번 해보았다 라는 말은 try 동사 ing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해보았다 라는 말은 과거기 때문에 try에다가 y를 i로 고치고 ed 붙여서 과거형 tried를 만듭니다. 원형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해봤는데 한번 만들어봤다라고 했기 때문에 tried에다가 동사 make를 쓸 건데 이 make에 ing 붙여야 되는데 우리가 e로 끝났기 때문에 e 빼고 ing를 붙여서 tried making 이렇게 쓰면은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었다 하기 때문에 a chocolate cake 이렇게 되죠. 전체적으로 Julie tried making a chocolate cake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tried는 3형식 동사, 뒤에 making도 동사 원래 동사였기 때문에 도 3형식 동사라서 뒤에 a chocolate cake이 목적어 구로 오는 구조입니다. 다음 7번 에어컨을 켜도 되나요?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얘는 일단 물어보는 거고 지금 밑에 보니까 do you mind로 시작했죠. 그러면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mind의 뜻 있는 그대로. mind의 뜻이 꺼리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해석을 고쳐보면 너는 꺼리니? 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누가 에어컨을 켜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건데 누가 에어컨을 켜는 거냐?
만약에 내가 에어컨을 켠다 라고 되어 있으면 여기다가 내가 에어컨을 켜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고, 그냥 키는 것을 이라고 하려면 에어컨 키는 것을 하면 굳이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는 꺼리니 에어컨 켜는 것을 이 정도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너는 꺼리니 라고 한 번에 봐주셔야 되니까 do you mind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켜는 것을 이라고 해서 우리가 turn on이 켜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거기다 이제 mind라는 동사의 특징은 뒤에 동사 쓰려면은 ing 동명사가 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turning on이라고 쓰셔야 돼요. 다음 에어컨은 우리가 콩글리시고 정확한 표현은 air conditioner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해져 있는 에어컨을 켜는 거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붙이고 air conditioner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Do you mind turning on the air conditioner? 이렇게 쓰면은 너 꺼리냐? 켜는 것을 에어컨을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 mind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urning이 목적어로 왔고 turning은 turning만 보면 되고 turning on까지 같이 보셔야 돼요. 그래야 둘이 같이 써서 켜다라는 의미 전달이 되기 때문에 turn on 같이 보시고 삼형식 취급하시고 뒤에 the air conditioner이 목적어 보로 오는 구조고요. 이거 7번 같은 경우에는 너 꺼리니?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우리가 꺼리면은 yes라고 하면 꺼리기 때문에 켜지 말란 얘기고 no라고 해야 안 꺼리니까 켜도 된다라는 의미로 대답이 부정이어야 긍정의 의미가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위에 해석하는 것처럼 에어컨을 켜도 되나요? 이렇게 말해버리면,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받아들여버리면 네 라고 해버리기 때문에 yes라고 하는 게 우리는 긍정의 대답이지만 이 do you mind의 대답에서는 yes는 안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요거 조심해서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켜도 되나요? 가 아니고요. 에어컨을 켜는 것이 꺼리나요? 꺼려지나요? 이렇게 해석을 제대로 해주셔야지 대답하는데 착각이 안 일어날 수 있어요. 다음 밑에 보면은 그림과 관련된 거 문장 채워놓고 마무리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여자애 둘이가 자전거를 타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가고 있는데 일단 여기 보면은 bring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Bring 가져오다, eat 먹다, ride 타다, look for 찾다. 이 단어들을 이용해서 옆에 오른쪽에 단락을 채워 넣어 볼게요. 자, 첫 번째 단락에서 문장에서 Sumi likes blah blah bike with her friend Mira 라고 했어요. 그러면 수미가 좋아해 라고 했는데 여기 뒤에 보니까 bike가 왔죠. 그럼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likes라는 동사는 특징이 뒤에 동사를 쓸 거면은 to 동사 원형 to ride 하고 riding 하고 둘 다 올 수 있어요. To 동사 원형이랑 동명사 둘 다 올 수 있는 동사이기 때문에 둘 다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with her friend Mira라고 했으니까 그녀의 친구 미라와 자전거 타는 거를 수미가 좋아한다 라고 돼 있고 They went to 여의도 Park last Sunday. 그래서 그들이 갔어요. 여의도 공원에 지난 일요일에. 그 다음에 they stopped. 그들이 멈췄어요. Lunch. 점심을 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점심을 먹기 위해서 멈춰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they stopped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니까 to 부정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to eat lunch 이렇게 써주면 점심을 먹기 위해서 멈췄다 되는 거고요. 다음에 수미 forgot blah blah her lunch box 라고 했거든요. 수미가 잊어먹었다. 그녀의 점심 도시락을 뭐 했던 걸? 가져오는 것을 잊어먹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forgot 뒤에 가져올 것, 미래에 해야 할 일을 까먹었기 때문에 to bring 이라고 또 써주셔야 되죠. To bring her lunchbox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야 수미가 잊어먹었다, 잊었다, 가지고 오는 거를 그녀의 점심 도시락을 이렇게 되는 거고 They shared Mira's lunch. 그래서 그들이 나눠 먹었다 미라의 점심을. 수미 lost her helmet. 그래가지고 수미가 잃어버렸다 그녀의 헬멧을. 그럼 they tried blah blah it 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tried 노력했을 수도 있고 한번 해보는 걸 수도 있는데 뒤에 it 그것이 가리키는 거, it이 가리키는 게 헬멧이죠. 헬멧을 잃어버렸으니까 헬멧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they tried to 찾다, look for it 이렇게 되는 거죠. They tried to look for it 이렇게 되는 거고 그들은 찾으려고 노력했다 그것을 이렇게 되는 거고 they enjoyed themselves 그들은 즐겼다라고 해서 그들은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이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겠죠. 그럼 올라가서 한번 쭉 읽고 형식 보고 마무리할게요. Sumi likes to ride a bike with her friend Mira. They went to Yeouido Park last Sunday. They stopped to eat lunch. Sumi forgot to bring her lunchbox. They shared Mira's lunch. Sumi lost her helmet. They tried to look for it. They enjoyed themselves. 그러면 형식 보면은 수미 다음에 likes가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o ride랑 riding 이렇게 목적어로 올 수 있고 이 ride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a bike가 목적어로 옵니다. With부터 미라까지는 묶어주면 되는 거고 부사구고요. 그 다음 이 컴마 이렇게 있는 건 이건 동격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녀의 친구가 곧 미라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they 다음에 went 얘가 일형식 동사죠. 뒤에 to부터 park 묶어주고 last부터 Sunday는 묶어줍니다. 그 다음 they stopped 할 때 stopped도 일형식 동사죠. 뒤에 to it이 부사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일형식이고요. 다음 eat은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lunch가 목적어로 왔어요. 그 다음에 수미 forgot 할 때 forgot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o bring이 목적어로 왔고 이 bring이라는 동사도 삼형식이라서 뒤에 her lunchbox가 목적어 구로 왔습니다.
다음에 they 뒤에 shared 얘도 삼형식 동사라서 Mira's lunch가 목적어 보러 왔고요. 수미 다음에 lost, lost는 lose의 과거형이죠. lose, 잃어버리다, 잃어버렸다. 얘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her helmet이 목적어 보러 왔고요. 그 다음에 they tried, tried to look for까지 같이 와가지고 try to 동사 원형 부분이고 이때 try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o look for이 목적어로 왔고 look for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it이라는 목적어가 왔죠. 그 다음 마지막 they enjoy themselves, they가 주어고 enjoyed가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hemselves가 재귀대명사가 목적어로 오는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유닛 21의 동명사하고 to부정사 구별하는 것들 내용을 마무리했고요. 다음에 전치사 파트 나올 거거든요. 그때 뵙겠습니다. 바이바이.